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983일 되는 미국 대사관 침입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미국에 억류되어 있던 우리 근로자들이 내일 출발한다. 근데 원래 석방되려고 했던 게 하루 더 구류가 됐습니다. 국민들은 많이 놀랐습니다. 이 정부는 할 수 있는 것들이 제가 볼 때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이 정부가 미국이 왜 그렇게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이 정부는 실상이 어떤가인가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실상을 제대로 국민들에게 알릴 수 없습니다. 알릴 수 없는 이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트럼프가 들어서고 난 뒤에 트럼프가 내거는 정책은 상당히 미국 우선주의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은 강력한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강력한 자유민주주의. 미국 우선주의라는 것은 바로 자유민주주의 우선주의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그래서 이 자유민주주의와 척을 지는 모든 정치 세력, 그 정치 세력이 이제 그런 정치 세력을 기반으로 한 국가, 이런 국가들하고 트럼프는 싸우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시그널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 한국은 그걸 그런 것 같아, 그러면 변해야 된다 이래야 되는데 그거 부정하고 있어요. 바로 한국의 좌파들, 이 한국 좌파 정부와 좌파 정부의 인사들을 미국은 상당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미국이 보낸 그 메시지, 동맹국 대통령에 대한 아주 열렬한 축하가 아니고 우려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중국과 가까이 지내지 않겠는가, 아주 우려의 메시지를 보냈고, 트럼프는 당선되고 난 뒤에 이재명과 소통도 안 하고 만나주지도 않았습니다. 국빈 자격으로 초청도 안 했습니다. 실무회담으로 초청했는데 앤드류 공군기지에는 미국 관계자가 나왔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 정부 인사들 가서 영빈관도 아닌 그냥 호텔 한 개 잡아갖고 있다가 트럼프 만나러 백악관 갔는데 백악관 문 앞에 트럼프도 환영도 안 했어요. 긴장된 상태로 회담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뭘 얻어왔는지는 모르겠어요. 관세협정도 공동성명도 뭐 국민들에게 보여줄 게 없어요. 왜 그러겠습니까? 잘 하고 왔다 그래. 이재명 정부는 잘 하고 왔다 그래. 그러나 미국은 잘 하게끔 안 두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한국의 이 좌파 정부에 대한 우려입니다. 윤석열 전 정부에 대해서 계엄과 그리고 계엄을 발동한 대통령과 또 국회에서는 그 계엄을 해제시키고 해제시키니까 계엄이 끝났습니다. 이 절차적 사항들이 지켜짐에도 불구하고 그냥 좌파, 그 당시 야당은, 민주당은 그 다음부터 시작해서 국회 독재, 국회 폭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지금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고 잡아 넣었다 뺐다 마치 멋대로 하고 있는 모습을 미국은 지켜보면서 이게 대한민국이 정상적 상태가 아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고 난 뒤에 총리부터 시작해서 들어섰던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이 반미주의자들, 반미주의자들. 그냥 말로 반미주의 한 게 아니라 행동으로, 화염병으로, 사제폭탄으로 미국을 공격했던 그런 자들이 지금 한국의 입법부, 행정부 속에 깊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사법부 안에도 반미주의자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모든 정부 조직 속에 깊숙이 반미주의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지금 노동권력, 민노총, 한국노총 노동권력이 또 이재명 정부의 깊숙한 핵심 조직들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옛날 전교조가 극성일 때 전교조 위원장이 교문수석을 했어요. 근데 전교조가 극성이고 할 때 교육이 잘 됐습니까? 교육을 망칠 때 바로 전교조가 그 정치적 힘까지 쓰게 됐습니다. 지금 경제가 망가지고 경제가 망쳐질 때 지금 민노총 한국노총이 정권에 깊숙이 들어가서 한국 경제를 다 말아먹으려고 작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미국을 바보로 보고 안, 이런 것들을 다 보고 있습니다. 그 사례가 뭐냐? 바로 대만. 대만의 지금 집권당이 민주진보당 아니에요. 민진당, 라이칭더 총통, 샤오메이친가 그것도 부총통. 이 샤오메이친이 저 미국의 바이든 때 미국 대표였습니다. 미국 대표부. 그럴 때 이 상당히 좌파적 시각으로 여러 가지 발언도 하고 반 트럼프 활동도 행동도 하고, 그러더니 트럼프 당선되고 난 뒤에 지금 대만하고 완전히 지금 담을 쌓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 대만을 쳐들어가더라도 트럼프가 참전할까 말까를 고민할 정도로 지금 많이 틈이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 당선되고 난 뒤에 라이칭더 총통이 미국을 방문하려고 하는데 트럼프 오지 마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만 못 갔습니다. 관세가 지금 대만이 20%예요. 우리는 15%인데. 대만이 미국이 얼마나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트럼프가 오지 마. 관세 20%. 바로 지금 트럼프가 대만에 보내는 이 메시지가 바로 지금 한국에 보내고 있는 메시지와 거의 동일합니다. 앞으로 트럼프가 한국에 보내는 메시지는 더 강력해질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 폭스뉴스가 뭐라 그럽니까? 한국인들 이상하다. 아니, 이민법 다 위반해갖고 자기들이 반성할 생각 안 하고 미국을 비난하고 있다. 오히려 지금 미국 폭스뉴스는 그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면밀하게 바라보고 이걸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 국회의원 작자가 미국에 온 미국인들 다 이거 조사, 전수조사자 말을 했었지. 그걸 뉴스를 타고 계속 내보내고 있지 않나. 미국 대사관 앞에 와서는 맨날 좌파들이 또 데모하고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트럼프가 야, 하루도 저것들 정신 못 차리니까 하루도 묶여. 하루도 묶였잖아요. 아마 저 반미시 더하면 더 묶어. 이렇게 지금 국제정치 그리고 미국 정치, 미국의 정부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에서는 진짜 우물안 개구리처럼 그냥 개구리 생활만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급진 좌파적 급진 좌파 정부가 급진 좌파적 행동을 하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어떤 거? 정부 조직법을 일거에 바꿔버리는 거. 더센 상법과 노란봉투법 만들어서 기업을 경영 활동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 노조 중심으로. 노조 아들들이, 자식들이 세습하는 게 그냥 하루 이틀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오래됐습니다. 오래됐습니다. 그걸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그저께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이 그런 말을 할 정도면은 뭔가가 있습니다. 미국은 이런 것도 다 보고 있습니다. 아, 한국 땅에서 이 노동권익의 세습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이재명 정부 들어서 이런 것들은 더 부각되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 반민주적이고 반사회적이고 반질서적이지 않습니까? 이런 일들이 이재명 정부 들어서 계속 일어나요. 그 다음 지금 야당과 여당, 아니 여당 대표가 맨날 화염병 들고 사제폭탄 든 놈이 맨날 야당을 죽인다고 싹쓸이, 이번에 싹쓸이 없애겠다고, 당을 해산시키 버리겠다고 이래 하고 있으니까 미국 입장에, 미국 정부가 바라볼 때는 야, 참 심하다, 심해. 한국의 정치하는 이 좌파들 참 심하다. 야, 이거 어떻게 적절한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 적절한 조치들이 지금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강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빨리 좌파 정부의 좌파 정책, 좌파 급진 정책을 빨리 선회해야 된다. 그러하지 못하면은 한국은 국제 정치에서도 고립될 뿐만 아니고 한국 경제 마비됩니다. 한국 경제 마비되면 이재명 정부가 가고자 했던 이 지금 집권 여당이 가고자 했던 길 절대 못 갑니다. 왜? 동력이 없는데. 지금 이렇게 가니까 더센 쌍법과 노란봉투법이 만들어지고 하니까 기업들이 직원을 안 뽑아요. 기업들이 직원을 안 뽑으니까 한전에다가 해서 야, 직원 뽑아. 한전에 600명인가 신규 직원을 뽑는데, 아니 한전이 왜 직원을 뽑습니까? 적자투성인 한전이. 그러니 누가 한전에다 그런 지시를 했는지 적자투성인 기업이 신규 직원을 600여 명 뽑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런데 그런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지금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발생하고 있다. 한국 정치하는 인간들이 야, 우물 안에서 우리끼리 하면 돼. 천만에 만만의 말씀. 세계가 열린 세상이 돼서 세계가 다 보고 있다.
그래서 제발 좀 저 민주당 맨날 돌멩이 던지고 운동만 하던 민주당 의원들이요, 제발 절반이라도 올바른 생각을 갖고 합리적 생각을 갖고 그 다음에 정치 전쟁에서 이겼으면은 그래도 대화하고 소통해서 협치해서 가는 그런 민주적 과정을 거쳐갈 때 전 세계가 바라볼 때 박수도 치고 아 만납시다, 만나서 대화도 하고 하는 것이지, 하는 짓거리들이 완전히 공산주의보다 더한 짓을 하는데 어느 국가가 한국 잘한다 그러고 또 동맹국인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 대해서 한국 원하는 대로 해주겠습니까? 지금 정치하는 거 보면은 추미애, 최민희 뭐 보면은 완전히 깡패 두목 같아. 깡패 두목. 뭐 법사위원장 맡은 게 완전히 뭐 염라대왕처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는 국민들의 시각은 참으로 안타깝고 참 비참합니다. 비참해. 저런 인간들에게 정치하라고 우리가 엄청난 세금을 내고 대우를 해주고 있는가. 근데 그들은 국회의원 배지 달면은 I don't care, 상관이 없다. 임기 마칠 때까지 막 지금 멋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저들. 예. 말씀 마칩니다. 말씀 마치면서 급진좌파 정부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제목입니다. 급진좌파 정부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전 세계가 바라보는데 그 중에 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미국이 계속 한국 정부에게 빨리 급진 정책을 변화시키라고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는 강 목사님께서 또 초소를 지켰습니다. 아침 송아재 언제나 변함없이 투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각희님, 아군스파이 파워 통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